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지금 제 앞에는요, 잎이 두껍고 맨질맨질해 보이는 그런 식물이 있습니다. 이 식물의 이름은 홍페페입니다. 홍페페. 오늘은 홍페페의 모습을 자세하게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홍페페는요, 이렇게 뿌리에서 줄기가 올라와서 줄기가 가지쳐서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외줄로 이렇게 길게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잎은 이렇게 하나씩 어긋납니다. 하나씩 어긋나는데요. 줄기는 이렇게 보라색을 띠고요. 마치 잎이 달렸던 자리가 마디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생기고요. 요 마디가 생겼던 자리를 보면 이렇게 돌기처럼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솟아나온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잎 자루가 짧아요. 짧게 있는데 잎 자루가 둥근 편이고요. 그리고 진한 보라색으로 되어 있고요. 잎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잎 가장자리에는 거치가 없이 매끈한 형태고요. 잎 윗면과 이 뒷면이 색깔은 조금 다른데 아주 맨질맨질해서 빗물에 잘 젖지 않는 그런 형태를 하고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잎맥을 보면 이렇게 중심맥이 가운데 뚜렷하게 있고요. 측맥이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배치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홍페페의 이렇게 두드러진 특징은요, 이렇게 잎 가장자리가 진한 보라색으로 이렇게 쭉 되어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홍페페의 그 줄기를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끝에서 초록색의 긴 막대기 같이 올라온 게 있는데요. 이것이 꽃입니다. 그리고 꽃 밑에는 이렇게 꽃을 감쌌던 싹의 잎이 이렇게 있는, 보라색으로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예, 홍페페의 꽃을 관찰해 보면요, 이렇게 작은 꽃들이 아래에서부터 그 사방으로 이렇게 원기둥 모양으로 이렇게 꽃이 많이 달려 있고요. 이렇게 아래에서부터 위쪽으로 꽃이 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홍페페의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